안녕하세요, 코식입니다. 벌써 팔월의 마지막 날이 되었는데요. 구월은 조정장이 될 것인지 본격적인 상승장이 될 것인지 개인적으로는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 구월입니다. 현재 시장 crypto 공포지수는 칠십삼을 기록해 주었고, crypto 공포지수는 전에도 말씀드렸던 대로 숫자가 높게 책정이 될수록 시장이 과열되어 있다고 이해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제가 감히 한번 예상을 해보자면 현재 시장은 하락의 가능성이 조금은 더 열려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시장 상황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변화합니다. 선물 시장도 오늘 아침 사십칠 케이 구간이 깨져버린 상황이었고 지금은 잠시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지만 아직은 확실하진 않습니다. 시장에 호재가 쏟아지고 있는 지금 눈에 띄는 악재는 없습니다. 필리핀에서 엑시인피니티와 엔에프티에 대한 세금도 부여하지 않는다고 했고, 파월 의장의 연설에서도 코인 시장에 타격을 주는 발언이 없었고 악재가 해소되었습니다. 엑시인피니티 staking, 메디블록, 에이다에서 호재성 기사들이 매우 많이 터져나오고 있죠. 그건 제가 이번 주 내로 호재를 정리해서 구월 일정 간략하게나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 비트는 사십사 케이까지도 하방이 열려있다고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떨어져 나갈 개미들은 떨어져 나가고 버티는 힘이 강한 개미 투자자들은 계속해서 버텨주겠죠. 오후 한 시 기준 시그비트의 내용을 참고만 해보면 원효띠, 스키터, 스냅드래곤 삼 대장 모두 다 롱 포지션을 잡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시장 상황이 이들의 포지션대로 흘러준다면 모든 사람들이 이 시그비트를 통해서 수익을 크게 창출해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 시장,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이 시장은 그렇게 만만한 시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이들이 롱을 잡았을 때 한 번에 큰 투자금을 진입할까? 절대 아닙니다. 투자금이 크면 클수록 투자금을 분할하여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자신의 포지션을 유지합니다. 물론 시장 상황이 반전되었다고 느껴지면 스위칭해서 숏 포지션으로 추세를 바꾸겠죠. 그리고 숏 포지션은 그렇게 오래 잡을 만한 포지션은 아닙니다. 청산을 당하시는 분들 대부분은 무리하게 숏 포지션에 진입하셨다가 비트코인 급등 한 번만 나와주면 청산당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죠. 얘기하다 보니 계속해서 선물시장 얘기를 하게 되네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선물은 안 하시고 현물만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투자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선물도 함께 병행을 하는 게 좋습니다. 선물시장에서 현물시장에서의 리스크를 관리하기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이죠. 영상 더보기란에 업계 최대 수수료 할인 오십 퍼센트로 진행하는 로그비트 지정가 영 점 영이 시장가 영 점 영사 링크 들어가셔서 소액으로 선물 익히신 후에 선물 시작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물 시작하셨을 때는 다양한 방법으로 어떻게 선물이 진행되는지 클릭 한 번에 몇천원 몇만원이 벌리고 빠지는지를 익히신 후에 진행하시면 될 건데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아래 링크로 문의 주셔서 궁금한 부분들 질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현물 추천 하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에프티코인인데요. 엔에프티 정말 유망하기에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칠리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리즈 보시게 되면 작년 사월 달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십 원도 안 되는 시세의 평가를 받아 형성이 되었고요. 가격이 너무나도 싼 코인이다 보니 차트상으로는 거의 확인이 불가능하지만 천천히 꾸준히 우상향을 해주던 코인이었습니다. 그러다 올해 이월달 거래량을 크게 동반하며 이월 십구일자에 삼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을 보여주면서 윗꼬리, 그리고 이 이후로 삼월 십이일까지 약 이십 일간 계속해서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때의 시세 분출을 저는 잊을 수가 없는데요. 제가 수익을 정말 크게 낼 수 있었던 코인이었기 때문이죠. 이십 일간 이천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칠리즈 대시세를 맞이하면서 크게 올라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기에 사백 원 정도를 보고 있었고, 사백 원에서 물량 삼십 퍼센트 매도, 오백 원에서 물량의 삼십 퍼센트를 매도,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계속해서 가지고 가다가 구백구십 원까지 갔을 때도 홀딩한 후에 하루 정도 시세가 눌리고 반등을 주는 칠백 원대의 나머지 물량을 전부 정리했던 기억이 있네요. 정수리에서 팔 수는 없습니다. 이 코인은 운이 정말 좋게 제가 발등에서 사서 이마에서 판 종목으로 기억을 정말 좋게 가지고 있는 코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대시세 이후에 생긴 첫 번째 저점, 그 저점 구간과 두 번째 저점에 대한 지지선, 그리고 저항선이 판단이 되고 이 지지선에 따라서 삼, 사 거래일간 테스트를 해준 후에 시세를 확실히 마무리해줬죠. 그 이후에 오 거래일간 하락이 나오며 시세를 다시 지지선 아래 박스권으로 집어넣으려는 모습이었으나 아래 꼬리를 달아주면서 다시 한번 힘있게 올려쳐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떻게 하라고 말씀은 안 드려보겠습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자유입니다. 박스권 형태 말씀드렸고 지지 테스트는 끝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건 언제 나올지 모르는 슈팅에 대하여 정말이지 투자금의 일 퍼센트씩이라도 꾸준히 매수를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이와 다른 현물시장 코인들 추천도 드리고 선물에 대한 이야기도 많이 오가고 있는 무료 관점 공유방 존재합니다. 여러분 연락 주셔서 확인 한번 해보시고 추천 종목 나오는 거 잡아보신 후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방법들, 그리고 습관들 분석하는 시선이 궁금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식이었습니다.